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염려는 주인이 둘일 때 시작된다. 염려는 주인이 둘일 때 시작된다. 영어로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Worry begins when there are two masters. 예. 하나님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너무도 자주 인용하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그 말씀 너무나 잘 아시죠? 이 말씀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위로가 되기도 했고 동시에 오해의 출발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여전히 그 오해 가운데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또 저 같은 경우도 오랜 시간 동안 좀 알쏭달쏭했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종종 이렇게 이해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을 기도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면 된다. 구해야 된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이런 어떤 거래의 공식이 절대로 아닙니다. 기도의 순서를 잘 맞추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영적인 어떤 요령도 아닙니다. 이 말씀은 먼저 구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무엇을 먼저 구하느냐 이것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내 삶의 주인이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을 제대로 듣기 위해서는 여러분 반드시 이 같은 문맥 속에 있는 우리가 처음 읽기 시작했던 24절, 6장 24절을 반드시 함께 읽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포인트는 이겁니다. 한 사람이 두 마스터를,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예수님은 이 단락을 시작하시면서 이미 결론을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결론이냐? 문제는 염려가 많으냐 적으냐가 아닙니다. 내 삶에 나는 다른 사람보다 너무나 문제가 많아, 너무나 어려워. 이게 많고 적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문제는 또 신앙이 깊으냐 얕으냐 이것도 아닙니다. 자, 첫째 원리입니다. 첫째 포인트입니다. 문제는 주인이 둘이냐 하나냐입니다. 주인이 둘이냐 하나냐. 우리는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두 주인은 반드시 서로 다른 방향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쌓아두라고 하고 또 하나는 내려놓으라고 합니다. 하나는 바로 네가 책임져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다른 하나는 내가 책임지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 문제를 분명히 하신 다음에 25절에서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자, 여기서 그러므로 이 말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 그러므로 시작되는 25절 말씀, 방금 제가 읽었던 그 말씀은 내 삶이 24절 말씀대로 정리될 때 나오는 결과예요. 즉 염려하지 말라는 이 말씀은 제가 아무리 염려하지 말라고 해도 여러분 됩니까 그게? 이건 감정 처방이 안 돼요. 혹은 마음을 편하게 가져라? 아무리 비싼 심리상담사가 해도 이게 마음이 편하게 안 가져져요. 예수님이 그랬던 심리상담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24절에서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인 문제가 정리되었을 때 나타나는 논리적인 결과가 25절이라는 거예요. 염려는 단순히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성격이 좀 우리가 다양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작은 거에도 염려를 많이 하고, 어떤 사람은 조금 큰 문제 하나 있어야 좀 염려하고, 그런 성격 문제가 아니에요. 염려는 또 현실이 어려워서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보면은 염려는 결국 이런 고백에서 나옵니다. 내 인생은 결국 내가 책임져야 한다. 여기에서 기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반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공중의 새를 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신다. 들의 백합화를 보라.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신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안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먼저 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공급의 기술을 설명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관계의 정체성을 회복시키십니다. 너희는, 저와 여러분은 고용인이 아니라 뭐예요? 자녀이고, 너희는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존재라는 것입니다. 내가 염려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굉장히 날카로운 말씀이에요. 굉장히 강렬한 말씀이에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뭐라고요? 이방인들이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방인들은 영적으로 누구를 가리킵니까? 불신자를 가리키는 거잖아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염려하며 사는 삶은 단순히 믿음이 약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지 않는 삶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 다, 저도 염려해요. 우리가 염려에 빠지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야, 이게 아니라 그러한 삶의 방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의 삶의 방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논리적, 뭐 이렇게 교리적으로 똑똑 잘라서 들으시면 안 돼요. 이런 거는. 예. 자, 이제 이 모든 말씀 위에 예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자, 이제 둘째 원리 들어갑니다. 둘째 원리. 자, 여기서 먼저는 여러분 먼저 하면은 제가 이 부분이 그래서 혼동이 됐던 거예요. 이 부분이 알쏭달쏭한 거예요, 항상. 먼저는 우리가 너무나 당연히 순서로 생각하게 되죠. 순서가 맞아요. 근데 이 순서로만 생각을 하면은 오해하게 돼요. 이 말씀을. 알쏭달쏭하게 돼요. 바로 이 부분이 우리의 혼동이 시작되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같은 말을 해도 어떤 의미로 얘기하는지가 다르거든요. 자, 예수님의 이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단순화시켜버리면은, 우리가 우리 입장에서 단순화시켜버리면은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에 관련된 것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내 건강과 관련된 거, 내 사업에 관련된 거, 내 자식의 문제에 관련된 거, 내 시험에 관련된 거, 내 학업에 관련된 거, 이런 것들을 구하면은 앞에서 방금 얘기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다, 들어주신다, 이렇게 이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순서로만 생각하면은. 그런 예들을 한번 들어볼 테니까 한번 여러분이 한번 이해를 해보세요. 자, 기도에는 순서가 있다. 이런 말도 여러분 배웠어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다. 이런 거 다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중요한 시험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셨으니까 주님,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자, 이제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제가 아주 극단적인 예를 든 거예요. 이건 이 말씀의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1번 찍었으니까 이제 내 차례죠. 예. 이것은 하나님을 주인이 아니라 창구의 직원처럼 대하는 태도예요. 하나님을 또 이 비유를 다른 비유로 비밀번호로 한번 제가 할게요. 하나님을 비밀번호처럼 쓰는 경우로도 설명할 수가 있어요. 요즘은 뭐든지 비밀번호가 있잖아요. 자기도 까먹기도 하고 와이파이도 비밀번호가 있고 휴대폰도 비밀번호가 있고 휴대폰 안에 있는 어떤 앱도 열려면 비밀번호가 있고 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이것을 비밀번호처럼 사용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교회, 하나님의 의, 뭐라 뭐라 막 기도하고 아멘, 입력 완료. 자, 이제 문 열어주세요. 축복 로그인 부탁드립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이렇게 문 여는 코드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 순서로만 생각하면은, 거기에 집착을 하면은 틀리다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뭡니까? 그 문 안으로 들어가서 my master, my Lord를 섬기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즉 이 말씀은 기도할 때 단순히 무엇을 먼저 말하라는 그런 지침이 아니에요.
이 먼저는 기도의 순서에 관한 지침이 아니라 가치의 문제예요. 가치, worth, 가치의 문제. 하나님의 나라를 내 삶의 최우선 가치, 최고의 가치, 유일한 가치, 내가 살면서 하는 모든 선택을 결정하는 1순위 기준으로 두라는 뜻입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중에도 사실 본심은 어디에 있어요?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본심은 거기에 있어요. 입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면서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런 적 없으세요? 저도 그런 적이 있죠. 노골적으로. 나중을, 즉 나중에 있는 게 뭐예요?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요 나중을 딱 노리고 순서만 먼저 구하는 그러한 신앙, 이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마음, 가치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약속이 들어있는 말씀들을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말씀들이 나오면은 아, 이건 약속이다. 그럼 제가 줄을 쳐요. 그리고 자꾸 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에 철저한 분이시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약속을 어기지 않는 분이니까. 내 때 안 이루어지면은 내 후손에, 하나님의 그 어마어마한 큰 그 계획 가운데서 내 후손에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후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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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손. 그때 가서 이루어졌거든요. 그럼 제 후손이 복받으면 얼마나 더 좋아요. 약속의 말씀 쭉쭉 쳐요. 자, 이것도 약속이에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것도 약속의 말씀이죠. 이 말씀을 제일 먼저 들었던 여러분 당시의 청중들이 어떤 청중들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을 처음 들었던 그 청중들. 이게 Sermon on the Mountain이잖아요. 산상수훈이에요. 이 말씀을 들었던 당시의 청중들은 거의 대부분이 의식주의, 그 의식주의 필요에, 기본적인 필요에 허덕이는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즉 이 말씀은 공자왈 맹자왈 하면서 내 직접적인 일상에 거의 상관없이 어떤 학자적인 가르침이나 혹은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신학적인 어떤 필요한 신학적 가르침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의식주 필요가 항상 불안정했던 그 청중들에게 예수님이 유익이 되도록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알 것 같지만 헷갈려서 제가 오랜 세월을 묵상하고 주석서도 찾아보면서 제가 한 지점에 이르렀습니다.
이 먼저라는 말씀을 가치와 연결시켜서 보면은 오직으로 보입니다. 오직. 오직으로 보시기를 권면합니다. 먼저라고 쓰여있지만 가치에 연결시켜서 보면 오직이에요. 즉 먼저의 의미를 오직으로 보라. 즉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seeking하면서 구하면서 살라. 그래서 네가 필요해서 구하는 그 모든 것들을 바로 그러한 가치관을 가지고 기도하라. 그러한 가치관을 보고 screening하고 그러한 가치관을 보고 향하라. 이렇게 보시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도 너무나 잘 알 거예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뭐 가정에서 이거 아니라 모든 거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라. 이게 오직이 아니고 뭡니까? 제가 2주 전 요한복음 15장 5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지난주 말씀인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기록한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뭐예요? 이것은 같은 것을 교훈하는 말씀이었죠. 그렇죠? 같은 교훈을 다른 앵글에서 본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저 말씀을 설명해주고 저 말씀이 이 말씀을 설명해줘요. 저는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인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이 말씀과 고린도전서 10장 13절 이것도 역시 공교롭게도 사도 바울이 기록한 말씀이죠. 고린도전서 10장 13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말씀의 관계를 지난주에 그 말씀의 그런 관계로 보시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면은 두 구절에 기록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서로 설명을 해주어서 그 말씀의 본래의 그 의미를 잘 이해하도록 해줄 것입니다. 마지막 셋째 원리입니다. 본문에서 그의 나라를 구하라 했을 때 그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그 영원한 천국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실 이 본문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here and now, 지금 여기에서의 하나님의 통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내 삶의 주인 자리에 누가 앉아 있는가? 내 결정의 자리에 누가 앉아 있는가? 내 두려움의 그 근원은 무엇인가? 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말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려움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이 필요에 대한 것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내 삶의 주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선택입니다. 하나님, 제 인생의 최종 결정권자는 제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내 욕심인지, 이게 내 생각인지, 그냥 내 그냥 뜻인지. 이거를 내가 확인하고 발견하기 위해서, 확실히 하기 위해서. 그러면 기도 여러분 끝나면 아주 확신 가운데서 여러분이 할 수가 있어요. 바로 그 고백이에요. 이 말씀을 삶으로 보여준 한 사람 이야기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 나오는 데이빗 그린, 이분은 저를 전혀 모르죠. 알 수가 없죠. 제가 달라스에서 목회할 때 기도 가운데서, 근데 저는 이분을 아니까, 저도 원래 몰랐던 사람인데 어느 날 신문을 제가 쭉 보면서 알게 됐어요. 크리스찬 신문. 저와 우리 교회가, 그 당시 달라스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이 데이빗 그린과 함께 팀이 되어서 싸웠습니다. 어떻게 싸울 수 있어요? 기도 가운데서. 그의 기도 제목들이 있으니까. 이거는 정말 싸워야 됐어요. 그때 굉장히 아주 영적인 어둠으로 가던 시대였습니다. 2012년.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함께 경험했던 인물이 바로 데이빗 그린이에요. 그래서 그 승리 후에 신문에 또 났습니다. 이 교회 게시판에 제가 그 승리의 소식이 담긴 신문을 오려가지고 게시판에 제가 올라올 때까지 계속 붙여 있었어요. 세계 최대 공예품 기업을 일꾼 이 기업인은 가난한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는 이렇게 배웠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긴 것이다. 어릴 때부터 계속 그 목사님에게, 아버지 목사님 이걸 배웠어요. 집 차고에서 액자 틀을 만들며 시작한 사업이 큰 성공을 거두어서 뭘까요? 하비라비라는 거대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 회사의 주인은 누구인가? 오직 하나님. 한때 무리한 확장으로 회사가 부도 위기에 처했을 때 그는 무릎을 꿇고 자신이 주인 노릇했던 그 교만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이 회사의 주인은 하나님, 이것을 다시 선포하면서 불과 1년 만에 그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책상에 그때부터 아예 이 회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나는 월급쟁이 사장일 뿐이다. 딱 책상에 붙여놨습니다.
그렇게 위기를 극복한 후 1997년 제가 미국에 왔던 해인데 그는 임원들에게 이 주일에 문을 닫겠다 선언을 했습니다. 임원들은 뭐 기절초풍하죠. 왜요? 이 유통업계는 주일 장사가, 이 선데이 장사가 2배에서 3배 정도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 보스가 그렇게 하겠다고 하니까 뭐 기절초풍 하든 말든 <laughs> 문을 닫았죠. 처음은 매상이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매출은 모두 정상으로 돌아왔고 회사는 오히려 매년 고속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2012년 정부와의 싸움이 시작되었던 이때 저와 저희 교회가 함께 기도했던 때입니다. 당시 오바마 정부는 직원들의 보험에 낙태 권한 조항을 넣고 그 보험에 필요한 돈을 기업들이 의무적으로 내게 했었습니다. 데이빗 그린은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정부의 조치에 내가 따를 수 없다 하고 정부와 맞서 싸웠습니다. 결국 벌금이 부과됐죠. 당시의 벌금이 제가 이걸 찾아봤는데 직원 한 명당 하루에 벌금이 100불로 계산을 해가지고 연간 4억 7,500만 달러 벌금 폭탄을 부과했습니다. 연간 4억 7,500만 달러. 정부는 본보기를 보이기 위해서, 이 본보기를 보여야 되잖아요. 거대 기업이니까 또. 이 하비라비를 아예 무너뜨리기 위해서 주일날 문 닫는 문제도 문제 삼았어요. 이걸 걸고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일할 수 있는 권리를 침해한다는 것이죠. 정부의 엄청난 협박과 법적 공세에도 데이빗 그린은 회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것이기 때문에 벌금 폭탄을 각오하고 거부했습니다. 정부를 상대로 소송했습니다. 그래서 지방법원에서는 이겼을까요? 졌습니다. 지방법원 한 번 실패를 해요. 얼마나 참 고통스럽겠어요. 지방법원에서 패소해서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대법원까지 올라갑니다. 대법원까지 올라간 이 소송은 2014년 6월 30일 운명의 날 대법관의 판결문이 낭독되었습니다. 판결한다. 기업주가 종교적 신념에 반하는 법 적용을 거부할 권리가 있다. 박수 안 쳐요? <laughs> 이거 막 박수 쳐야 돼요. 예? 저는 그때 막 이거 보고 막 박수를 치고 야! 막 이랬어요, 정말. 예. 막 교인들한테 막 알리고.
재미없어요, 여러분한테. <laughs> 우리 한국 사람 왜 이렇게 재미가 없나 몰라. 제가 미국에서 이렇게 설교했으면은, 제가 미국에서도 설교를 여러 차례 했었거든요. 영어로 이제 작성을 해서. 이분들은 너무나 이게 반응이 <laughs> 쉽게 쉽게 와요, 이게. 신나죠. <laughs> 예. <laughs> 이게 저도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언어는 그냥 언어가 아니라 문화인 것 같아요. 영어로 하면 또 여러분이 좀 반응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하비라비가 승소를 했는데 5대4. 5대4. 단 한 표 차의 극적인 승리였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거예요. 다윗이 골리앗을 꺾은 거예요. 신문기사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저는 하늘을 우러러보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가 지킨 것은 연간 4억 7,500만 달러의 돈이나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어떤 권력 앞에서도 꺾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리고 태아의 생명이었습니다. 저와 당시 제가 섬겼던 교회는 그 당시 뉴스를 듣고 보고 얼마나 감격하고 놀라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합심기도의 매력이에요. 기쁨이에요. 근데 동참할 때 나도 그 기쁨에, 그 영광에 동참하게 되거든요. 다윗이 골리앗을 꺾어버리는 그 놀라운 승리에 동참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경험들을 해보셔야 돼요. 데이빗 그린은 하나님의 통치를 돈보다 앞에 두었습니다. 이게 가치라는 거예요. 가치. 정부의 거대한 압박과 막대한 벌금 앞에서도 그는 신앙을 거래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엇을 더 얻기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 것이 아니에요. 그저 누가 주인인가를 분명히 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보상 조항이 아닙니다. 이것은 부산물, by-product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목적이 되면은 필요는 덤으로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궁극적인 목적은 이것입니다. 더 많은 것을 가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염려로부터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분명해질 때 책임의 무게는 우리의 어깨에서 내려옵니다. 염려는 줄어들고 평안이 회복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지금 누구를 섬기고 있느냐? 내 염려는 누구를 주인으로 모시고 있다는 증거냐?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라는 말씀은 더 내가 갖고 싶은 것을 더 얻기 위한 신앙이 아니라 주인을 바꾸어 염려에서 자유케 하시는 복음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고백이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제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 위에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이 우리의 모든 삶에 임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